정숙님은 사실 17 영수님이 마지막으로 나한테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준 것 같은데, 정숙님이 이제 자기 이미지를 생각해가지고 또 감정에 솔직하지 못한 변명을 하시더라고요. 오늘 현숙님 못지않게 17 영수님도 최종 선택을 하지 않았는데 최종 선택하지 않은 거 되게 시원했어요. 자기 감정 누구보다 자기가 잘 알 거 아니야. 근데 오히려 영수 너가 오해한 거다. 너 왜 그렇게 생각했어? 너 생각이 잘못됐다. 이런 식으로 이제 몰아가니까 영수님 탓을 하니까 난 그게 정숙님이 되게 너무 별로더라고. 제가 저번 주에 올린 영상에서도 말을 했지만은 영수님 입장에서는 정숙씨가 어이가 없는 거예요. 정숙씨가 분명히 슈퍼데이트권을 썼고 슈퍼데이트권을 써가지고 내가 선택한 것도 아니고 정숙씨가 선택했으니까 그래서 데이트를 하게 된 거고, 데이트하면서도 나한테 최종 선택한다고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laughs> 영수님은 이제 좋아라 해가지고 데이트한 거였는데 막상 데이트할 때 내내 이제 똥 씹은 표정하고 있고 표정도 완전 진짜 무슨 나라 잃은 표정. 그래서 영수씨는 정숙씨 눈치 보느라고 불편하게 데이트하고 나서 숙소 오니까 영호씨 만나가지고 막 갑자기 얼굴 표정 밝아져서 신나하고, 영수씨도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눈치껏 알았을 거 아니에요. 오늘 그래서 오늘 낮에 불러내가지고 사실 나를 선택한 게 그게 이제 정말 의도 자체가 나를 좋아해서 한 선택이 아니었다는 얘기를 듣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데이트하는 내내 너가 나를 불편하게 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설명을 해주길 바랬는데 정숙씨가 너무나도 오히려 영수 너 생각이 이상하다. 아니 그럼 계속 다운돼 있어야 되냐. 그냥 그때는 피곤해서 그랬던 거였다. 본인 감정 누구보다 잘할 텐데 피하는 모습이 오히려 영순이 탓으로 돌리는 모습이 너무 별로였습니다. 그리고 이미 정숙씨는 나솔사계 예전에 제작진하고 인터뷰할 때도 그 얘기 했었어요. 계속 이제 마음에 영호씨가 있다 보니까 영호씨 신경 쓰느라고 그랬고, 그리고 앞에 영수씨도 표정이 불편해하고 있으니까 내가 그거 보고 나도 덩달아 불편했다고 이런 인터뷰 했었거든요. 그때 이미 영순이 탓을 어느 정도 하고 있었는데 오늘 직접적으로 만나서도 마지막으로 대화할 때도 그런 식으로 이제 영순이 탓하는 거 보고 정숙님은 너무 그런 부분이 별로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영호한테 고백받기 전에는 그래 영호한테 고백을 못 받고 영호랑 안 됐으니까 영수 너랑이라도 해야겠다 하는데 막상 영호가 나한테 잘 되고 영호가 나한테 고백하니까 영수 너 필요 없어. 바로 이렇게 잘라내는 모습. 본인이 실컷 영순이 이용할 대로 이용해놓고 이제 영호가 나한테 와주니까 바로 영호랑 막 해벌쭉하고 영수는 바로 이제 매몰차게 잘라내고 영수한테 괜히 미안해가지고 눈치 보이니까 그 신발 숨기고 저번 주에는 그 양심이 찔리는 거 아니야. 그러면 오늘 최소한 영수 씨한테는 사과를 했어야 되지 않나. 내가 좀 사실 영호랑 이렇게 될 줄 몰라가지고 상황이 그렇게 됐다. 미안해 오빠 이렇게 해서 게 맞았을 것 같은데 정숙님은 너무 자기 방송 이미지 생각했던 것 같아요. 어차피 카메라가 다 찍히고 있는데 그리고 인터뷰한 것도 다 나오는데 본인 감정에 솔직하지 못한 대화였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17 영수님은 정말 인성갑의 모습을 보여줬어요. 오늘 마지막까지도 정숙님한테 감정적인 모습 안 보여주고 그래 뭐 너는 그럴 수 있겠다 하고 넘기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손절하더라고요. 저만 해도 상당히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이렇게 했을 것 같은데 17 영수님은 슈퍼데이트권 정숙씨가 본인한테 써가지고 데이트하고 나서 정숙씨가 염소를 못 먹으니까 삼겹살 해주고 라면 끓여주고 진짜 인성갑인 것 같아.
현숙 씨도 선택을 포기해가지고 완전 떡상하고, 17영수 씨도 선택을 포기해서 완전 떡상하고, 선택을 포기하니까 떡상하네. 여러분 이제 촌장 라이브 이제 하나요? 이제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촌장 라이브. 아, 정숙님 손예진 안 남았어요. 제가 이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정숙씨 손예진 안 남았습니다. 네, 옛날부터 이 얘기 너무 하고 싶었는데 네, 그만 봐야겠다 이거. 나 끝. 나 못 보겠어 더 이상. 나 이거 지금 정숙씨가 손예진 연기하는데 볼 수가 없다. 나 도저히 볼 수가 없다. 나 이거 끝. 그리고 17영수님이 정우성 연기하고 정숙씨가 이제 손예진 연기하면서 뭐 둘이 뭐 하는데 도저히 나 이거 끝. 내 껐어요. 내 머릿속에 지우개 손예진 따라한 거는 선 넘었어요. 사실 사람들이 별로 막 그래까지 분노를 그 정도까지 안 했었어요. 정숙씨가 뭐 그래 방송에서 뭐 끝났으니까 약간 이런 분위기였는데 내 머릿속에 지우개 손예진 따라할 때 그때부터 완전 그냥 정숙님을 사람들이 더 싫어하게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As you fade away.